지금 공항으로 가는 버스 탔어요. 엄마가 자기 찍지 말래. 엄마 모자이크. <laughs> 서울에서 미리 예약하고 왔고 차 렌트를 하면은 바로 휠이나 이런데 상처 나 있는 거 찍어야 되니까 그거 찍고 맛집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제주 김만복에 전복김밥 사 먹으러 왔어요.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배고파서 엄마랑 저는 지금 예민해진 상태거든요. 줄 길이 봐요. 일단 먹게 되면은 사진이랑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주 김만복에서 전복김밥이랑 뭐 먹었지? 저는 뭐지? 제주 김만복에서 김밥, 컵밥, 미역국, 오징어 무침을 먹고 여기 지금 샤이니 숲길이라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짧습니다. 길이. 그냥 여기서 사진이나 몇 장 건지고 가야겠어요.
아니, 저희가 인터넷 보고 사진 너무 예뻐서 갔는데 진짜 그 사진 찍은 그 거기밖에 없는 거예요. 체크인 할 때까지 시간이 떠버려가지고.
바람 너무 많이 불어요. 너무 예쁘죠? 아, 눈부셔. 바다. 너무 좋아요. 저는 여기 해변에 있는 카페에 가려고요. 여기 지금 자리 엄청 잘 잡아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밖에 바로 view가 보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저희는 여기 카페에 앉아가지고 제주 돌빵이라고 제주 돌빵 하나랑 엄마 바닐라 라떼, 제 아메리카노까지 이렇게 시켰습니다. 아무리 밖에가 추워도 근데 여기 조금 자리값이 있어서 그런지 아메리카노 한 잔 6,000원이에요. 바닐라 라떼는 6,500원. <laughs> 엄마가 지금 놀란 표정. 맛있게 먹겠습니다. 빵 먹어볼까? 이거 빵 리뷰를 해줘야 돼. 빵은 이렇게 크림이랑 단팥빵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먹어볼게요. 잠시만요. 제가 블로그 사진도 찍어야 돼서. 어떻게 먹어야 되지? 맛있다?
오징어 먹물 빵에 팥이랑 이거 뭐죠? 우유크림 들어있는데 팥에도 견과류 들어있어서 엄청 고소해요. 맛있어요. 그래서 엄마랑 맛있게 먹고 체크인하러 가야겠어요. 우리 엄마가 계속 대박 사건을 외치는 지금 여기는 엄마 바다 이름 뭐지? 함덕해변, 함덕해변이에요. 저는 너무 추워서 몰골이 아니요. 근데 서울보다 훨씬 덜 추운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체감하는 온도는 서울보다는 훨씬 덜 추워요. 그리고 여기 너무 예뻐서 뭐 추워도 이 정도는 감수하고 구경할 수 있는. 물 진짜 맑다. 물 맑은 거 보이시죠? 거의 뭐 보라카이급? 엄마가 날 버리고 간다. 너무 좋아요. 화장 고치고 옷 갈아입고 머리는 하기 너무 귀찮아서 앞머리만 하고 머리 묶고 나왔어요. 저희 호텔에서 고기 1인분 엄마가 쳐다보고 있어. 고기 1인분 1인권 쿠폰 줘가지고 그 쿠폰이랑 1인분 더 해가지고 흑돼지 삼겹살이랑 목살 해서 지금 시켰어요. 지금 고기 올려서 굽는 중. 진짜 배 안 고픈 줄 알았는데 고기 냄새 나니까 지금 완전 배고파요. 배 느낌이. 상추에 깻잎에.
익은 거 이거 고기 올리고, 저 마늘 좋아하니까 마늘 마늘 두 개 올리고, 파채 구운 거 올리고, 안 익힌 거 올리고, 매운 거 좋아하니까 굽고 청양고추, 그리고 육쌈을 꼭 넣어줘야 돼. 육쌈. 아, 맛있겠다. 육쌈.
아, 이거 잘 보이게 해야 돼. 쌈장. 쌈장 안 넣어도 돼. 이거 파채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 맛있겠죠? 잘 안 보이네. 침. 한 입. 크게. 맛있어요. 익은 거 보여줄게요. 맛있다. 밥. 맛있어. 지금 여기 옆에 전망이라고 하는 걸? 전망이 너무 이뻐요. 고기 먹는데. 그래서 우리 엄마가 계속 호텔을 너무 잘 잡은 것 같다며. 너무 어둡게 보인다.
맛있어요, 맛있어. 이제 밥을 맛있게 먹고 카페거리에 갈 거예요. 1일 2카페를 할 거니까 카페에서 만나요. 저는 지금 애월 해변에 와서 귤하르방 애월 아 뭐야?
다시 해. 월정리.
저는 지금 월정리
해변.
해변 <laughs> 카페 거리에 와서 카페 어디 갈지 엄마랑 차 타고 여기 해안도로 달려오다가 엄마랑 제가 귤 하르방 그 주스 먹어보고 싶었는데 딱 있는 거예요, 카페에. 그래가지고 이거 음료수 아직 맛을 모르니까 일단 하나 주문하고 이거 빵. 내 손톱 보이지 마라. 이것도 하르방으로 생겼어요. 맛은
귤맛 나.
귤맛 나고 빵 안에 이렇게 귤 좀 졸인 것 같은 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주스도 제가 먹어볼게요. 죄송합니다. 이거 100% 착즙한 주스래요. 설탕이랑 물 하나도 안 넣었다고 써있어요, 여기에.
3,500원이다.
이거 3,500원. 이거 빵은 8개 3,000원.
8개.
<laughs> 엄마의 아바타 옆에서 자꾸 말해주고 있어요. 제가 까먹어서 계속. 해변 이름 지금 자꾸 못 외우고 있거든요. 어? 이거 진짜 서울에서 한 번도 안 먹어본 맛. 진짜 먹어봐. 진짜로. 완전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이거 꼭 드셔보세요.
맛있는데? 이게 진짜 주스 맛이야. 그치? 별로 3,500원 안 아까운 맛인데? 진짜 좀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과일 100% 짠 맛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여기 그냥 밖에, 여기도 밖에 이렇게 해변 보이는데 우리 엄마의 추천으로 직접 나가서 보여주는 걸로. 야! 이게 밖에 해변이 보여요. 이거 무슨 횟집 같, 너무 바람이 너무 분다. 밖에 이렇게 횟집 같긴 한데 횟집 같진 않아요. 그냥 귀여운 카페 같아요. 근데 밖엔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저는 밖에 더 이상 못 있겠네요. 귤하르방. 아. <laughs> 소름. 왜 초점 안 잡히지? 맛있어.
끊어, 엄마 끊었어?
저는 이제 오늘 제주도 일정을 마치고 엄마랑 마지막으로 <laughs> 카페거리. 어디 카페거리였지?
돌하르빵, 감귤 주스 마지막으로 먹고 일정을 마쳤어요. 사실은 마지막 일정이 남았는데 우리 여자들의 음주가 남았죠. 굳이 저희의 음주 영상까지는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내일 더 재밌는 2일차 제주도 여행 일정도 기대해주세요. 내일 더 재밌는 영상을 갖고 올게요. 안녕.